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간만에 돌아왔습니다. 김가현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나운서고요. <laughs> 김가현 심판님도 이쁘던데 이름에 김가가 들어가면 이쁜 건가? <laughs> 아니 이것들이 어디 금방지게 안 웃고 있어. 니들이 드립을 알아? 개그를 알아? 어? 어디 건방지게. 어? 이거 엄청난 멘트야. 조심해. 자, 출생이 구십칠 년생 이월 십삼일이에요. 빠른 구십칠 년생인가? 뭐 아무튼간에. 예. 그리고 키가 육십칠입니다. 백육십칠. 아하, 너무 고마워요. 아하하. 자, 그리고 소속이 kbsn 스포츠 아나운서죠. 학력이 한양대학교 교육공학 학사입니다. 경력이 kbsn 스포츠 아나운서고요. 인스타그램을 한다고 하시는데 인스타그램에 팔로우 하시면서 디스 방송 보고 알게 됐어요 하면 너무 좋겠지? <laughs> 어우, 너무 크게 왔어. 사진이 왜 이렇게 커? 어우, 근데 너무 이쁘시다. 예, 이렇게 착한, 착한 그런 이미지에 이쁘다는 건 쉽지 않은 건데, 예. 사진 그냥 그대로 확대. 예. 얼굴이 워낙 이쁘시니까 그냥 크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어, 하얀색 옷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laughs> 어, 이 케이크야, 도너츠야, 뭐야, 이거. 아, 같이 먹고 싶은데, 제가 요즘에 식사를 못해서 그러는데, 저, 어, 도너츠나 케이크 그거, 어, 좀 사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어머, 어머, 심쿵, 심쿵. 어우, 너무 이뻐요. 배우 하셔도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이건 또 뭐야. 노란색 옷도 잘 어울리고, 어, 꽃이, 꽃이 들고 있네. <laughs> 어머, 가현양, 너무, 너무 이뻐요. 어, 이러다 저 쓰러지겠어요. 어, 어떡해. <laughs> 근데 가현양 지난번 방송 보니까 상큼 잘하고 막 자막 뜨던데 상큼한 거 말곤 내세울 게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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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아, 아. 아, 농담이었고요. 춤도 잘 추시고, 아, 너무 이쁘시고, 장점이 많으세요. <laughs> 아, 지금까지 이쁜여자 코너 김가현 아나운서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